자, 지금부터는 여러분 우리 테마 29 1주택의 예외 규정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주택의 예외 규정. 자, 여러분 우리 비과세를 받으려면 국내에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라고 했죠. 근데 여러분 요 규정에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예외 규정. 즉 얘는 양도 당시 2주택 이상인 경우라 하더라도 2주택 이상인 경우라 하더라도 이 2주택 이상이 된 것이 투기 목적 없이 불가피한 사유로 인해서 투기 목적 없이 불가피한 사유로 인한 경우라는 얘기죠. 그럴 경우에 법에서 정하고 있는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법에서 정하고 있는 요건을 뭐하면 충족을 해준다면 이때는 1주택으로 봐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몇 개지만 두 개지만 하나로 봐주겠다. 따라서 이거는 여러분 주택수만 풀어준 겁니다. 따라서 비과세를 받으려면 1주택은 물론이지만 몇 년 이상을 보유해야 해요? 2년 이상을 보유해야만 뭘 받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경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바로 요 1주택의 예외 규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1주택의 예외 규정은 여러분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별표 3개 정도 시험에 아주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바로 이제 우리가 일시적 2주택이다라고 뭐 간단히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일시적 2주택. 즉 우리 같이 자료를 보시면 자, 종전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즉 종전주택을 그대로 보유한 상태에서 다른 주택을 추가 취득함으로써 2주택이 됐다. 1세대 2주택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첫째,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clears throat> 1년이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취득하고 여기 밑줄 종전주택 취득 후 1년 이상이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 취득. 즉 요거는 뭐냐? 1주택 상태가 최소 1년 이상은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렇게 단기간의 매매 차익에 대해서까지 비과세를 안 해줄 목적으로 최소한 1주택 상태가 1년 이상은 지나야 된다. 그래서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1년 지난 후 다른 주택을 취득한다. 이게 첫 번째 조건. 둘째, 이제 그 다른 주택을 취득하니까 몇 주택 된 거죠, 여러분? 2주택이 된 거죠. 그 2주택이 되려부터 자, 동그라미 몇 년 이내? 3년 이내. 요게 두 번째 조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 어떤 주택을 양도되냐? 종전주택을 양도됩니다. 그러면은 이때는 1주택으로 봐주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걸 잠깐 그림에서 설명한다면, 자, 제가 종전주택을 취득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전주택을 취득해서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주택을 하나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처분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추가 취득하면 2주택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 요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자, 몇 년 지난 다음에 1년 이상이 지난 다음에 뭐를 다른 주택을 취득했다 그입니다. 다른 주택을 취득한 거죠. 그러면 종전주택을 보유하는 상태에서 다른 주택을 먼저 추가 취득하니까 이때부터는 이제 몇 주택 된 거죠, 여러분? 2주택이 되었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더라도 그 다른 주택을 취득해서 2주택이 된 날로부터 자, 몇 년 이내에? 3년 이내에, 3년 이내에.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이 바로 1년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 취득하고, 그 다음에 그 다른 주택을 취득하려부터 몇 년이 지난 다음에 3년 이내에, 3년 이내에 2주택이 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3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3년 이내 반드시 어떤 주택을 먼저 해야 된다, 여러분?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종전주택을 양도해 준다면 너 양도 당시 몇 개지만, 두 개지만 몇 주택으로 봐주겠다, 여러분? 1주택으로 봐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1주택으로 봐주겠다. 따라서 종전주택을 취득해서 당연히 양도할 때까지, 종전주택을 양도할 때까지 보유기간이 몇 년 이상만 나와주면은 당연히 2년 이상을 보유해주면은 이때는 이 양도하는 종전주택 뭘 받을 수 있다, 여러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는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되었다 하더라도 종전주택을 취득한 후부터 1년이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취득하고, 둘째, 다른 주택을 취득한 후부터 몇 년 이내에? 3년 이내에. 세 번째, 어떤 주택을? 종전주택을 양도해주면 너 몇 주택으로 봐준다? 1주택으로 봐준다. 따라서 양도 시점에서 몇 년 이상 보였다면 2년 이상을 보유하였다라면 너는 그대로 뭐 해주겠다? 비과세 받을 수 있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에 예외가 있습니다. 즉 뭐냐면 수도권에 소재하던 법인이나 또는 공공기관이, 법인이나 공공기관이 지방으로 이전함에 따라서 지방으로 이전한 거죠. 지방으로 이전하는 거죠. 그래서 그 지방 이전에 따라서 그 1세대 구성원이 지방에 있는 다른 주택을 취득했다 그 얘기입니다. 즉 수도권의 주택을 그대로 보유한 상태에서 지방에 있는 다른 주택을 먼저 취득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몇 주택 된 거죠, 여러분? 2주택이 된 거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이때는 그 다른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자, 여기는 3년이 아니라 여러분 여기는 몇 년이다? 5년 이내입니다. 5년 이내에 어떤 주택을 양도해야 돼요, 여러분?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되죠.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너는 1주택으로 봐주겠다. 그래서 여기는 예외 규정, 일반적으로 2주택 해소 기간이 몇 년 이내인데 3년 이내지만 이 경우에는 5년이라는 걸 꼭 체킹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5년 이내.
물론 반드시 어떤 주택을 양도해야죠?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된다는 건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수도권에 소재하던 법이나 공공기관이 지방으로 이전함에 따라서 지방 이전에서 다른 주택을 취득한 것, 이거 여러분 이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종합청사. 그래서 우리 지금 중앙 그 광화문에 있던 종합청사나 또는 과천시에 있던 종합청사가 지금 어디 갔죠, 여러분? 세종자치시로 이전했죠, 여러분. 그러면 그 공무원들이 서울에 주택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그 세종자치시에서 다른 주택을 취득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몇 주택 했다? 2주택. 근데 이때 공무원들이 갑자기 공급 물량이 확 나오니까 즉시 내가 원한 시점에 매도할 수 없을 상태가 없을 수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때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몇 년을 풀어준다 여러분? 5년을 풀어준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1번 일시적 2주택에 대한 예외 규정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갑시다. 자, 2번 보죠. 1주택을 보유하는 자가 1주택을 보유하는 자, 자, 동그라미 여러분 뭐 했다 여러분? 예. 1주택을 보유하는 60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뭐 했다 여러분? 동거봉양으로서 합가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여러분. 자, 자식이 자녀가 1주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부모님이 연로하셨어요. 그래서 부모님 몇 살 이상이에요, 여러분? 60세 이상이죠. 자, 60세 이상의 노부모를 동거봉양한 거죠. 동거봉양해서 세대를 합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부모님도 뭐를 갖고 있다는 얘기 여러분? 1주택을 가지고 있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론은 1주택을 보유하는 자가 1주택을 보유하는 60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동거봉양하기 위해서 세대를 합쳤더니 몇 주택이 되었다 여러분? 2주택이 되었다. 지금 그 얘기죠. 그러니까 자식도 1주택, 부모님도 1주택씩 각각 하나씩 갖고 있는 상태에서 세대를 합치니까 몇 주택 됐다 여러분? 2주택. 그럼 이거는 부모님을 모시다 보니까 2주택 된 거니까 이건 투기 목적이다 아니다? 아니지 않냐? 좋다. 그러면 그 세대를 합친 날로부터 자, 여기는 몇 년이래죠 여러분? 5년 이내에. 5년 이내에 체크해 두셔야 됩니다. 5년. 자, 어떤 주택이죠 여러분? 예, 이때는 자식 거나 또는 부모님 거나 구분 없이 둘 중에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1주택으로 봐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3번 보겠습니다. 똑같은 개념이요. 자, 1주택을 가진 남자와 1주택을 가진 여자와 혼인함으로써 2주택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까는 노부모 동거봉양이고 지금 뭐죠 여러분? 혼이죠. 자, 그 1주택을 가진 남자와 1주택을 가진 여자가 혼인하다 보니까 몇 주택 됐다 여러분? 2주택 됐다. 이거 투기 목적이다 아니다? 아니지 않냐? 그러면 좋다. 그 혼인한 날로부터 몇 년 이내 역시 똑같이 5년 이내 남자 거 여자 거 구분 없이 둘 중에 아무거나 먼저 양도한 주택은 몇 주택으로 봐준다? 1주택으로 봐주겠다. 그 얘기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자, 4번. 여기 4번은 여러분 취학이라든지요. 또는 근무상이라든지 취학 또는 뭐 근무상 또는 질병의 치료. 그래서 사유가 몇 가지냐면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취약 하나, 근무상 하나, 그 다음에 1년 이상의 치료나 요양을 필요한 질병의 치료. 자, 이러한 목적으로 예, 거기 보시면은 수도권 밖에 소재하는 주택을 취득했답니다. 수도권 밖에 소재하는 주택, 요 수도권 밖에 소재하는 주택을 우리는 뭐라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지방에 있는 주택이라 해서 여러분 지방주택이죠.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취약이나 근무상이나 질병의 치료 등의 목적으로 지방에 소재하는 주택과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원래부터 일반 주택 하나 갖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반 주택 하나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취약이나 근무상이나 질병의 치료 등의 목적으로 지방에 있는 주택을 하나 더 사서 몇 주택이 되었다 여러분? 2주택이 되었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때에는 그 취약이나 근무상이나 질병의 치료 등의 사유가 해소가 되면 사유가 해소가 된 날로부터 역시 여기는 몇 년 이내냐? 여기 3년 이내에 3년 이내 동그라미 여러분 3년 이내 사유가 해소된 몇 년 이내? 3년 이내에 반드시 여러분 이렇게 어떤 특정 주택과 일반 주택 하나씩 갖고 있으면 지방에 있는 이러한 특정 주택 하나와 상대적으로 이런 특정 주택이 아닌 일반 주택 하나씩 2주택 상태는 반드시 어떤 주택을 먼저 해야 되냐? 일반 주택을 먼저 해야 됩니다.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하면 양도 당시 몇 주택이지만 2주택이지만 1주택으로 봐주겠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보겠습니다. 5번은 이제 여러분 이거죠. 거기 나오는 것처럼 상속받은 주택과 그 다음에 그 밖에 일반 주택을 하나씩 갖고 있는 이러한 1세대가 양도하는 어떤 주택? 일반 주택을 양도하면 1주택을 가지겠다는 겁니다. 자, 이겁니다, 여러분. 자녀가 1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부모님도 1주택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근데 이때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이 부모님이 갖고 있던 1주택을 누가 1주택을 가진 자녀가 뭘 받았다냐 여러분? 상속을 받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때에 이 자가 뭐가 되는 거고 상속인이 되는 거고 부모가 돌아가셨으니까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 피상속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 상속인의 1주택을 갖고 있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1주택을 상속받아서 1세대 몇 주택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2주택이 됐다는 얘기죠. 이때에 상속인이 원래 갖고 있던 주택을 우리 뭐라 표현하냐면 일반 주택이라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모님이 갖고 있던 주택을 상속을 받았다 해서 이걸 뭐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속받은 주택이죠. 그러면 상속받은 주택 하나와 일반 주택 하나 몇 개를 갖고 있다는 얘기야? 2주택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항상 일반 주택이 나면 뭐부터 처분하라 여러분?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해주면 너는 몇 주택으로 봐주겠다 여러분? 1주택으로 봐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양도하는, 먼저 양도한 1주택이 취득한 날로부터 2년 이상을 보해서 뭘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비과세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상속으로 인한 2주택인 경우의 예외 규정입니다. 근데 여러분, 상속을 받을 주택이 아니라 조합원 입주권, 재개발, 재건축 조합원 입주권을 상속을 받아서 그 후에 이게 주택으로 완성됐거나 또는 상속 개시 당시 이 자녀가 조합원 입주권을 가지고 있고 이 주택을 상속받아서 1조합원 입주권 1주택이 된 후에 이게 나중에 신축 주택이 됐다는 얘기죠. 이때 이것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 조합원 입주권도 우리 세법 양도세 뭐로 보기 때문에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상속 개시 당시 자녀가 1주택은 물론 1조합원 입주권을 갖고 있는 상태라나 또는 상속 개시 당시 부모님이 갖고 있던 주택이나 또는 조합원 입주권을 상속을 받아서 2주택이 되었다. 그래도 이 둘 중에 어떤 주택, 여기는 반드시 여러분 일반 주택, 즉 자녀가 갖고 있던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하면 이때는 몇 주택 봐준다? 1주택을 봐주겠다는 겁니다. 특징, 얘는 양도 시기에 대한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양도 시기에 대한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즉 우리가 아까 일시적 2주택일 때 원칙 3년, 지방의 수도권에 소재하던 법이나 공공기관이 지방으로 이전했을 때 몇 년? 5년. 노부모 동거봉양이라든지 혼인한 경우는 몇 년 여러분? 5년. 그 다음에 취약이나 근무상 질병의 치료 등일 때는 몇 년? 3년이지만 이때 상속받은 주택부터는 양도시기에 대한 제한이 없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으로 꼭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여러분 우리 이제 일반 주택을 하나 갖고 있는 상태에서 문화재 보호법에 따른 등록 문화재나 지정 문화재 주택 하나씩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살고 있는 주택 하나와 그 다음에 문화재 주택 하나, 몇 주택, 2주택을 보유했다는 얘기죠. 이 상태에서 역시 어떤 주택을 먼저 양도해주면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해주면 1주택으로 봐서 너도 비과세 주겠다. 역시 양도 시기에 대한 제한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7번. 자, 도시에 일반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 자가, 자, 농어촌 지역의 소유자는 농어촌 주택 하나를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농어촌 주택을 하나씩. 그래서 몇 주택이 됐다 여러분? 2주택이 됐다입니다. 이렇게 일반 주택과 농어촌 주택 하나씩 2주택인 상태에서 역시 둘 중에 어떤 주택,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해주면은 역시 양도시간 제한 없이 너는 1주택을 봐주겠다는 얘기죠. 다만 이때 농어촌 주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죠, 여러분. 귀농주택, 그 다음에 이농주택, 그 다음에 상속받은 주택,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는데 여러분 주의할 것은 상속받은, 아니 요 귀농주택은 귀농 후, 즉 여러분 도시에 있다가 농어촌으로 가는 걸 바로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귀농이라는 거죠. 그래서 도시에서 주택을 하나 갖고 있다가 농어촌에서 주택 하나 더 샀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뭐죠, 여러분? 귀농주택이죠. 그러면 귀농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반드시 이때는 5년 이내에 일반 주택을 처음 양도할 때, 최초 양도할 때만 요 예외 규정을 적용한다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 임대주택법상 임대주택입니다. 임대주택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대사업법상 임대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본인이 거주하고 있던 주택을 지금 양도하였다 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임대주택 5채를 가지고 있고 본인이 거주했던 주택 하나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 거주주택을 양도할 당시에 이 거주주택에서 최소 2년 이상을 거주했다면 2년 이상을 거주하고 그 다음에 양도할 현재 이 임대사업자로서 사업자 소득세법상 사업자 등록이 됐고 임대주택법상 임대주택이 등록돼 있을 때는 요 2년 이상 거주한 주택을 양도할 때는 이 임대주택수와 관계없이 얘도 몇 주택을 봐준다 여러분? 1주택으로 봐준다는 거죠. 특히 여기서 최소 몇 년 이상을 2년 이상 거주할 걸 요구한다는 걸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1주택에 대한 예외 규정이고 여러분 다음 페이지 보시면 여러분 제가 요 설명드린 내용을 박스로 정리해 놨습니다. 요 박스 내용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니까 꼭 좀 잘 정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